네, 서울 강서갑 강선우입니다. 이사장님,
예, 네네.
이사장님, 노후 준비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아, 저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우선 가장 많이 기대하고 있는 것이 그 공무원 출신이다 보니까요.
네. 네네.
연금에 많이 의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국민연금공단에서 제공하고 있는 노후 준비 서비스 이용해 보셨나요?
우리 국민연금공단에서 보면은 그 노후준비 서비스 관련한 그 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한번 접속해서 한번 테스트를 좀 해보는 겸해서 해봤습니다.
네. 네네. 네. 해보셨어요? 네. 오전 주요 업무 보고에서도 보고해 주셨는데요. 이 노후 준비 서비스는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노후 준비 지원법에 따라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후 준비 지원법 보시면요. 노후 준비란 노년기에 발생할 수 있는 빈곤, 질병, 무위, 고독 등에 대하여 사전에 대처하는 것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죠. 사후도 아니고 노후에 대처가 아니라 사전에 대처하는 것입니다. 법에 그렇게 규정이 돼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이 법에 따라서 연금공단이 작성한 노후준비 지원 사업 성과 및 향후 추진 계획안도 보시면 노후준비 서비스를 전 국민 대상으로 생애 전 영역에 걸친 보편적 종합적인 서비스로 소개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그 아래 보시면은 구분해 보시면 서비스 대상, 방법, 영역 굉장히 포괄적이고 그리고 전생에 걸쳐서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겠다 그런 계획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실제 현황을 한번 살펴볼까요? 실제 현황입니다. 2015년 6월 노후준비지원법 제정 이후 올해까지입니다. 올해까지 실시된 상담에서 이사장님 몇 세 이상이 가장 많이 이 서비스를 받았습니까?
가장 많은 게 보니까 50에서 59세, 그 다음에 가면 뒤쪽 19년, 뭐 18년부터 가면 60세 이상이 그러대요.
예, 60. 그렇죠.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60세 이상이 44.14%고 50대가 42% 차지합니다. 앞서 노후준비지원법에서 노후준비란 사전에 대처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여기에 과연 지금 이 서비스가 적절하게 맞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의문입니다. 그리고 30세 미만 그리고 40세 미만 보시면 다 합쳐서 3.4%예요. 그런데 이게 그 가로로를 보시면은 60세 이상 같은 경우는 계속 늘어나죠. 근데 30세 미만, 40세 미만 같은 경우에는 16년, 20년 비교해 보시면 오히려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노후 준비 서비스라는 그 취지에, 사업 취지에 맞게 그리고 그 목적을 달성을 하려면 이게 청장년층 상대로 한 그 홍보 방안이 굉장히 절실해 보여요. 근데 이 청년층, 장년층을 상대로 노후 준비 서비스를 알리는 일이 왜 중요하냐. 물론 노후 준비를 하는 그런 계획을 같이 함께 짜주는 그런 그런 면도 있지만 동시에 이게 연금개혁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설득이 필요한 층입니다. 그래서 그 젊은 세대에 대해서 이해와 관심을 높이고 환기시키는 데도 저는 상당한 기여를 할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본 의원과 우리 그 의원실 식구들이 직접 노후 준비 서비스를 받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노후 준비 종합 진단 리포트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그 의원실 보좌진들 연령대와 성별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직접 상담받고 소감을 공유를 했는데요. 문제점이 좀 많이 보였습니다. 슬라이드 보시면요. 저희가 그 공유한 문제점을 첫 번째로는 이 노후준비 진단 지표 문항의 차별성이 없다는 거예요. 20대에도 똑같은 문항을 묻고 30대, 40대, 50대 다 그냥 똑같은 문항을 물어요. 그러면 똑같은 문항을 물었을 때 각기 다른 사회 인구학적 변수에 따라서 다르게 분석을 해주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원래 취지대로라면 생애 주기별뿐만이 아니라 생애 과정별적인 그런 관점까지도 포함을 해서 맞춤형 서비스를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슬라이드 보시면은 사회관계입니다. 20대 여성 미혼이에요. 사회관계 관련돼서 하 받았어요. 30대 남성 미혼이에요. 하 받았고요. 30대 여성 기혼이에요. 중 받았습니다. 근데 대비 전략 보시면은 똑같아요. 노년기로 접어들게 되면 삶을 충만하게 할 다양한 관계들을 가꾸고 긴밀하게 유지할 필요가 있다. 이게 노후 대비 전략이 안 될 거라고 저희는 보거든요. 그리고 그 옆에 칸 보시면 건강한 생활 습관입니다. 20대 여성 미혼, 30대 남성 미혼, 30대 여성 기혼인데 점수 같이 받았는데 이 노후 대비 전략 보십시오. 오타까지 똑같이 복사해서 붙여놨어요. 그 전략이라고 이렇게 그 공단 측에서 제시해 준 걸 보시면 그래서 굉장히 부실하다. 그러면 왜 이렇게 부실할까? 이 상담을 진행하는 상담사의 전문성도 굉장히 부족하더라고요. 그 전국 전문 상담사가 전국에 58명밖에 없습니다. 전문 상담사 되려면은 온라인에서 33시간 교육 이수해야 되고요. 그리고 소집 교육, 그러니까 face to face 교육이겠죠. 32시간 동안 일정 훈련 과정에 참여를 해야 되는데 이 전문 상담사마저도 모두 연금공단 직원입니다. 외부 전문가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셀프 인증을 해주는 거예요. 공단 안에서. 숫자도 부족하고 그러면 이 인력의 퀄리티 자체도 보장이 안 되고 있는 거죠.
노후준비 서비스 상담의 질적 개선 위해서는 상담 방식도 개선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상담 전반에 걸쳐 전문성을 키워야 됩니다. 이사장님 여기 관련해서 짧게 답변해 주시겠습니까?
예, 지금 주신 거 보니까 아마 제가 우리 앱을 들어가 보면은 간편 진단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종합 진단이든가요? 있더라고요. 아마 종합 진단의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진단받은 내용이 아닌가 싶기도 하며,
저희는 직접 face to face로 가서 받기도 했고요. 온라인도 했고요.
센터에 가서 저기 우리 그 지사의 그 센터에 가서 받은 내용입니까 이게?
예. 다양한 방법을 했습니다. 네, 네.
예. 대개 이게 진단 자체가 보면 진단 툴, 키트가 있고 거기에 대한 리포트 생성은 이게 이 템플릿을 가지고 아마 이렇게 따붙이기 형식으로 많이 갈 겁니다. 자동적으로 가는 부분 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의원님께서 주신 거 보니까 이게 보니까 너무 뭐랄까요. 천편일률적으로 그렇게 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진단 툴을 보다 좀 다양화하는 것이 우선 진단 툴을 보다 좀 내실 있게 다시 한번 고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로는 말씀하신 그 상담사나 어떤 컨설팅을 해주는 우리 그 담당 직원들의 그 역량 강화 문제 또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앞서 보셨다시피 노후 준비 서비스 관련 굉장히 인력도 부실하고 그리고 상담 내용도 부실한데 대통령 표창 수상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대통령 표창을 수상을 했을까? 저희가 공정 내용을 좀 들여다봤거든요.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달성도 보시면 2017년, 18년, 19년 목표 100% 이상 모두 초과 달성한 것으로 작성이 됐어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100% 이상을 다 달성을 했을까? 저희가 실적 부풀리기가 의심이 됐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상담의 경우 97.9%가 일반 상담이고 그 다음에 전문 상담이 1.2%, 종합재무설계는 0.9%. 그래서 전문 상담이랑 종합재무설계 상담을 합쳐도 2.1%밖에 되지 않아요. 대부분 일반 상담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일반 상담이라 함은 여기에 제시된 네 가지 영역, 재무, 건강, 여가, 대인관계 이 중에 하나라도 상담을 했었어야지 일반 상담으로 카운팅할 수 있어요. 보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온 민원 상담까지 일반 상담으로 다 카운팅을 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이게 사업 설명과는 달리 임의로 상담 실적 평가하고 그리고 이를 토대로 대통령상 표창상을 수상한 것은 저희는 이게 넘버를 조작했다, 허위 보고다라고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이 사업을 잘하고 있다, 얄팍한 꼼수 부릴 게 아니라 진짜 문제가 뭔지 꼼꼼히 살피셔야 될 거고요. 그리고 이사장님께서 조직 전반에 대해서 쇄신안 준비하신다 들었습니다. 노후 준비 서비스에 대한 쇄신 역시 함께 고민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잘하겠습니다. 유념하겠습니다.